머글? 머글 뭐해? 머글아. 머글? 대체 뭐해? 머글.
아니야.
머글아. <laughs> 머글아. 머글아? 아니, 안 돼. 너 다 들어간 거야. 응? 머글아. 어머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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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게 들어가죠? 어머, 이게 들어가졌다.
안 볼 건 아니에요. 계속 돌려볼 거고 대본집 나오면 대본집 추가로 구매해서 한 권을 힘들게 짝짝 칠해가며.
아니. 머글. 아니, 들어가지네?
어디에?
건이 집에.
진짜 건이 화나게 만드네. 어떻게 그 들어갔는데 근데?
<laughs> 일로 와서 봐봐.
머글아, 거기 왜 들어가 있는데? 그 몸으로. 응? 그 몸으로 왜 거기 들어가? 머글 나와?
아니, 신기하다. 이렇게 말면, 동그랗게 말면 들어가지구나.
어머, 건이야.
아직 작네?
건이야 내려줘볼까? 건아, 머글이가 건이 집에 들어가 버렸어. 어떡해? 어? 나와 해라. 건이 보고. 머글이 보고 나와 그래라. 건아, 머글이 봐. 머글이 저기 들어가 있어.
건아, 너 이제 화내도 돼. 화낼 수 있어. 오.
건아, 머글이 나와 그래.
당장 나와!
건아, 머글이 봐봐. 머글이가 건이 집에 들어갔어.
거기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고 뭐하니? 어?
건아, 머글이 봐봐. 나와 그래라. 나와 그래.
착하다, 우리 건이.
지금 침대 밑에 들어갈 건데.